예, 리베라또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약속한 바와 같이 오늘은 그 영상물 슬라이드 전환관리 영상 해가지고 슬라이드에서 전환관리를 이용한 게 아니고 슬라이드 내에서 전환관리를 만들어서 이용한 거, 앞번에 했던 거고 같은 상황이죠. 예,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우리 카페 회원들은 다 자료를 다운받았을 것이고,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밑에 내려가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따라가 가지고 자료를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112번하고 113번, 그 다음에 수치 요거 같이 다운받기 바랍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죠. 자, 빈 슬라이드 삽입해 가지고 시간을 60초, 60초 1분이죠. 60초 해가지고 객체와 애니메이션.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스튜디오는 맨 먼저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제목을 적고 그 상태에서 이미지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이와 똑같이 만들면 되겠죠. 제가 이게 여러분들에게 이미지를 배포를 했으니까 다운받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키프레임 복제, 자, 요렇게 붙여요. 그죠? 이게 보시면은 불투명도가 제로였잖아요. 이대로 따라하면 돼요. 여기 안쪽에 이게 불투명도, 제일 안쪽에 있는 키프레임 불투명도를 이렇게 해서 제로. 그죠? 요거는 뭡니까? 마이너스 y를 마이너스 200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서 y를 y 요거 마이너스 200, 이것도 똑같이 마이너스 200이 돼야 되겠죠. 두 개가 다 같이 됐죠. 그 다음에 이걸 키프레임 복제 2초로 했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더 복제를 해요. 복제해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붙여줘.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는 Y를 제로를 해라고 제가 여기 적혀있죠. 이렇게 제로. 자, 이대로 따라하면 돼요. 자, 이거를 Y를 제로. 여기도 제로가 돼야 되겠죠. 제로. 그죠? 자, 그 다음에 키프레임 복제해 가지고 요거를 약 5초. 하나, 둘, 셋. 그죠? 5초에서 뭡니까? 5초에서 framing을 110, framing을 110, 이걸 110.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걸 복제해서 요거를 10초로 가야 되겠죠. 10초. 하나, 둘, 셋. 그죠? 그래서 복제해 가지고 이게 8초가 돼야 돼. 잘못됐어. 그죠? 8초. 8초. 여기 약간 이렇게 붙여요. 자, 이거는 framing이 100이 돼야 되겠죠. 본대로 돌아와야 되니까. 왜냐면은 여기서 요렇게 framing이 걸렸다가 다시 요렇게 돌아와야 되겠죠. 이렇게. 요것도 100이 돼야 되고, 100. 이거를 여러분들이 따라하면서 이해를 해야지, 무조건 이거만 보고 따라 해버리면은 나중에 뭘 했는지 몰라요. 제가 이거 이미지를 한 것은 여러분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해놓은 거예요. 그죠? 그렇잖아요. 여기가 y가 제로면은 여기도 y가 제로 돼야 되고 여기도 y가 제로가 돼야 돼요. 그 이유를 잘 생각해보면 아실 거예요. 여기 보면은 y가 제로가 돼야 되고 여기도 y가 제로가 돼야 되고 여기도 y가 제로가 돼야 되고, 복제 이거는 10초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여기서 복제. 이 뭐가 됩니까? Y가 200. 200이니까 밑으로 내려가겠죠. 일단은 요거가 200이 돼야 되고, 그죠? 요것도 200이 돼야 되겠죠. 200. 여기는 불투명도가 제로가 돼야 돼. 한번 볼까요? 저 내려와 가지고 섰다가 일단 프레임이 커졌다가 작아지면서 다 내려가. 자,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것은 여기 쪽에는 이쪽은 마이너스죠. 그죠? 마이너스 200, 마이너스 200이 위로 올라갔잖아요. 요 100키까지. 그죠? 이 상태에서 이 두 개가 마이너스 200, 여기는 제로, 제로로 하니까 정중앙을 같이 왔어요. 이 상태에서 계속 우리 눈에 보여주게 했다가 마지막 판에 여기서는 뭡니까? 200 플러스 200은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는 불투명이 제로 되겠죠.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불투명이 반드시 제로가 되어야 됩니다. 왜요? 프로쇼처럼 키프레임을 활성된 부분부터 우리 눈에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여기는 레이어가 형성되면은 무조건 우리 눈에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눈에 보여주는 구간을 없애기 위해서 불투명도를 제로를 줬습니다. 이해가 가겠습니까? 이렇게. Y가 마이너스 200은 위로 올라갔죠. 위로. 요 위로 올라간 상태죠. 그죠? 그래서 여기 200 올라가서 전부 다 Y가 제로가 됐다가 막판에 여기는 200 플러스 200이니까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해가 가겠습니까? 제가 그림까지 이렇게 그려가지고 줬으니까 이해를 못하면은 비정상적인 맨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걸 복사를 합니다. 복사. 그래서 이렇게 불어넣기를 해요. 컨트롤 V로 한번 불어넣습니다. 7장을 해요.
7쪽 맞죠? 자, 이거 사진을 바꿔주면 되겠죠. 사진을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를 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다 됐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컨트롤 키를 잡고 이렇게 지정을 다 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다음 위에 거 요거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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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합니다. 쭉 이렇게 밀어줘가고 이렇게 겹치게, 이 부분이 이렇게 겹치게, 여기 전환관리 부분이기 때문에 겹쳐야 됩니다, 반드시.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잡지 말고 이렇게 클릭해요. 잡고 있으면 이 다 똑같이 선택이 되니까, 자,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잡고 이렇게 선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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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쭉 당겨줍니다. 딱 맞죠. 또 이렇게 이게 같이 선택이 하얗게 선택이 되어 있으면 안 돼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이게 하면서 잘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또 쭉 당겨주고 딱딱 맞아 떨어지죠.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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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쭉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 남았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쭉 당겨주면 되겠죠. 한번 볼까요? 자, 내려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커졌다가 프레임이 걸리는 거예요. 또 이렇게 해서 따라 내려오고, 또 프레임이 걸리고 또 따라 내려오고. 전변한 거하고 똑같으니까 두 번째니까 헷갈릴 염려는 없죠. 또 이렇게 따라 내려오고.
또 이렇게 따라 내려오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중간 부분에 오시면은 어떤 게 있냐면요, 이게 돌아가는 부분이 있죠. 이거는 여기 이 부분을 360도로 이 전환 부분을 돌려준 거예요. 지난번에 했죠. 지난 앞 시간에. 이거는 뭐 다시 제가 뭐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죠? 이 360도를 이 부분을 돌려주면 되겠죠. 그죠? 이게 만약에 360도를 돌렸다. 그러면 여기까지 360도 돌리는 거죠. 이 앞 시간에 했잖아요. 하여튼 앞 시간에 한글 동영상을 한번 참조해 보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 부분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프레임을 있잖아요. 크기를 약 한 60 정도로 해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전체가 크기가 다 작아졌어요. 볼까요? 크기를 약 50%를 해가지고, 자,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내려오죠. 그죠? 자, 뭐 이걸 크기를 만약 예를 들어 가지고 한 40%를 하고, 그죠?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줄을 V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해주는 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사진 바꾸는 거는 여기서 바꿔주면 되죠. 사진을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죠? 사진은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네. 아주 쉽게 쉬운 방법으로 영상물을 작성할 수 있게끔 제가 이 슬라이드 내에서 전환관리를 만드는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설명해 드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키프레임을 이렇게 간격을 줘서 여기서 전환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여기서 horizontal로 줘도 되고 버티컬을 줘도 되고 제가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정말 아름다운 영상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해가 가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보고 여러분들 연습을 쭉 해보시고 어려우면은 다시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또 태풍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